네. 아, 우리 공주님들이 선글라스가 네, 범상치 않습니다. 네, 자, 찍을게요.
네, 한번 눈
안경 썼는데 왜 안경을 써야지 아무 눈부시지. 그렇지, 그렇지. 간다. 하나, 둘, 셋.
네, 김치, 치즈. 자, 또 하나 보세요. 치즈.
감사합니다.
자, 생선 안 싶은데 앉아 이제.
이제 네, 자유롭게 네, 드시면 됩니다.
네, 잠깐 기다려. 사진 찍고 가져가세요.
다 됐어요. 네, 다 됐습니다.
거가대교 바로 밑에 통과하네. 재밌지? 근데 왜 괜찮아. 거가대교 밑에 통과하고 있습니다. 거가대교. 대통령 별장 저도로 가고 있습니다. 저도.
이쪽으로 한번 보세요.
감사합니다, 형님.
아니, 나는 찍어주는 사람이 없더라.
형님 찍어야 시꺼멓게 나온다. 계속.
네.
예.
지금 역광이라서.
역광이래.
아, 앞을 보고 찍.
여기는 잘 나오는데 지금 거가대교 바로 밑인데.
사진 진짜 잘 나온다. 사진 진짜 잘 나와.
네, 저희 요트가 다리를 통과했어요.
거가대교 밑에 다리 통과했네, 그지?
저 앞에가 지뢰밭이야, 지뢰밭.
지뢰예?
지뢰밭이다.
오.
하얀 거.
어방 무이 지뢰.
아, 그래예. 어.
아, 지뢰밭도 맞습니다. 좌측에 진해입니다. 좌측이. 네.
진해밭.
저기는 SS 조선이야, 지뢰.
알아, 형님, 그건 자.
지금 우리 들어오거든. 지금 저기 진로를
많이 잡으쇼.
그림 그래갖고 보내줬다고. 그래갖고 한 달 뒤에 LA 도착하니까 셀마 때문에 한국이 난리가 나는 거야.
네, 앞으로 네, 전진을 하면서 네, 제가 설명을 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 달 전에 예고를 했는데 우리 남편분들
네, 여러분들이 궁금해 하시던 네, 저도라는 섬은 바로 우측에, 네, 바로 우측에 지금 쫙 섬이 펼쳐져 있는 저 우측에 있는 섬이 저도라는 섬이고요. 네, 바다 위에 떠 있는 네, 청와대라고도 불리우는 청와대로 네, 들어선 거예요. 네, 저 숨어 있는 네, 별장 같은 집이 대통령 별장이고요.
저 군함도 있네, 그지?
뒤쪽으로 보시면은 녹색 잔디를 푸르게 갖추고 있는 저곳은 나인홀 상당의 네, 골프장도 갖추고 있습니다. 그리고 대통령 별장 뒤쪽으로는 테니스장과 그리고 네, 주변 산책로가 아주 멋지게 어우러져 있다고 합니다. 네, 물론 네, 산책로도 있지만 군데군데 초소가 보일 거예요. 섬을 빙 둘러싼 네, 그만큼 바다 위에 떠 있는 청와대이기 때문에 네, 누가 관할을 해야 되겠죠.
그래.
네, 거가대교를 통과해서 네, 당도하는 곳이면 당연히 부산 신항이 되겠죠. 네, 정면에 부산 신항이 되겠고요. 정좌측에 보시면은 네, 한반도 문양을 띠고 있는 비석같이 보이지만 네, 뒤쪽에 타워 모양의 형태도 있고요. 크레인들이 들어서 있는 저곳은 네, 창원시 진해에 위치한 네, 해양 전망대라고 합니다. 네, 저곳에 가보시면은 각종 볼거리도 아주 다양합니다. 우리 친구들, 어린 친구들이 좋아할 만한 네, 생태, 네, 박물관도 네, 있고요. 그리고 전망대, 그리고 네, 솔라타워 위에서 네, 십트랙을 타고 쫙 내려갔다가 네, 또 모터보트로 네, 다 제트보트로 다시 돌아오는 코스. 거가대교 다리도 보이고요. 네, 네, 저 사장교는 저기까지가 다예요. 네, 저기부터는 중족도, 네, 저 섬의 이름이 중족도입니다. 중족도부터 해서는 네, 무려 3.7km에 달하는 네, 가덕도로 이어지는 침매터널로 네, 이어져서 네, 당도하는 부산이 되겠죠. 네, 그렇게 이어져 있습니다. 뭐 또 별다르게 궁금하신 거 혹시 있으신가요? 없어요. 네, 뭐 또 궁금하시면은 그때그때 물어보시면은 네, 제가 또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원래는 여기서 배를 돌려.
좋지 형님? 예? 맞지? 이제 제일 좋다. 이거 형님 저도 투어 영상이 없을 거야. 내가 풀로 다 찍었거든. 사람들 보라고. 우리만 보기 아깝잖아, 그지? 우리가 자주 보지만.
아니야.
그 풍원아 밴드 라이브 하고 있는 거야?
아니 형님 나중에 이거 해가지고 우리 유튜브 회원들 보라고 올리라고. 나 해가지고 형님 그것도 올려놓기. 지금 풀 영상이거든요 이거. 형님 운전하는 거부터 해가지고. 자 형님 빙그레 손 한번 흔들어 있어자. <laughs>
조금 아쉬운 거는 물 색깔이
왜 이렇게 빨라?
그지? 물만 그래 물이 파래야 되는데 물이 덜 팔았다. 저 배가 뭔지 압니까 형님? 코끼리 아니 머구리인데 코끼리 조개 파는 거잖아요.
먹으리.
코끼리 조개. 여기에 물살이 세가지고 코끼리 조개가 굉장히 유명해요.
알아.
예,
오전에는 저 조개가 엄청 많아, 오전에는.
맞아요.
10층
저 머구리가 하루에 몇백 마리씩 저 올리잖아요. 코끼리 조개를. 자, 오늘 저도의 신비를 한 바퀴 그대로 돕니다. 이거 유람선 형님 일로 도는 코스는 없을까 이거?
저로 들어가면 안 돼.
그지 맞지? 못 돌아오고 맞지?
오후에 들어가고 있는 거야.
어.
그 비경도 좋아, 이게.
아이 좋네 형님. 비경이 뭐 장난이 아니네 비경이.
여기도 해운강 못지 않거든, 돌아가면.
그렇네 그지? 응? 진짜. 예.
지금 대통령 별장이 있는 저도섬을 한 바퀴 완전히 돌았습니다. 지금 돌아가 다시 거가대교 쪽으로 나가고 있습니다. 와, 정말 경치가, 와, 저 초소 봐봐. 예?
곳곳에 있지.
저 초소 보이소? 와, 저 골대 진짜 좋다 저거.
다 그렇지 뭐.
저기도.
와, 이게 경계가 진짜 삼엄한 게요. 완전 절벽에 초소를 다 만들어놨습니다. 지금 저 절벽에 초소, 지금 저 절벽에 초소, 절벽에 초소.
대통령 한 사람을 위해서 이렇게 했다는 게네.
와, 진짜 더 심하네, 그죠?
옛날 왕보다도 더
그렇다고 놈들이 넘어오는 것도 아닌데.
이 넓은
원래는 옛날에 이러고 우리가 다 다니지 못했어. 도로 작업 중에서 하면 안 돼.
그러니까 대통령이 있든지 없든지 애들이 지금 보초를 서고 있다는
그 보초 서고 있지, 당연히.
지금 해군 헌병들이 지키거든. 헌병 경비대에서.
아, 이런 거 보면 참 우리나라도 그지. 아, 진짜 함시 욕 나온다, 그지. 권력의 힘이라는 자체가 더 심하지.
왕보다 더한 거지.
이거 뭐 만들어 놓고 그지. 해군들 전부 다 그거라 하고.
아니, 어느 나라도 똑같아.
그렇지. 자, 저도를 한 바퀴 다 돌아왔습니다.
저게 무슨 배일까요?
나 알지, 저거.
멸치.
멸치, 멸치. 멸치 가공배다, 저거. 잡는 배가 아니고. 예, 삶는 배 있지, 가공하는 배.